신용잔고도 보면 코스닥이 십 조가 넘고 오히려 코스피가 뭐 구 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코스닥을 많이 하시는데 코스닥이 전형적으로 이 전략이 아주 잘 먹혀요. 여전히 뭐 이천사백오십이니까요.
네.
여기서 잘 안 빠질 겁니다. 어, 기업들 실적에 초점을 맞추는 게 남은 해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매경 자이언트티비의 안갑성 기자입니다. 올해 사월 중순까지 주식시장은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 섹터가 독보적인 주도하에 코스피를 이천오백팔십 선까지 끌어올렸다가 다시 좀 되돌린 상태인데요. 실적 발표 시즌이 지금 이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차전지 말고도 뭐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같은 어, 대표적인 수출업종을 포함해서 이제 실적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을 뒤로 하고 올해 연말까지 보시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박세익 체슬리투자자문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올해 컨셉은 어 이제 연말까지 좀 보고 이제 작년 하락장을 뒤로 하고 출발을 좀 이제 뭐 연초에 상저하고다, 뭐 상고하저다, 뭐 이렇게 의견이 빗발치지 않습니까?
네. 네.
연말을 이제 볼 때 저희 지금 주, 주식 투자자분들이 지금 상황, 지금 시장에서 한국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좀 투자 비중을 가져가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동안 그래도 우리가 한 사 개월 동안 시장을 좀 복귀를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예.
어, 작년 연말에 올해 일, 이, 삼월 제일 조심하라고, 네, 그런 얘기도 많았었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복귀를 하면서 하나하나, 어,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가야 될 게, 어, 역시 무슨 경기 전망이라든지 시장 예측보다는 실적을 중요시하는 게 역시 투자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됐다.
예, 맞습니다. 네, 음, 예,
예, 그렇게 알 수가 있죠. 그죠? 음, 그렇게 보면 최근에 뭐 이차전지를 비롯해서 대형주 중에서는 현대차 같은 게 연초 이후 해가지고 한 삼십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예,
그 왜 올랐겠습니까? 다 실적 때문에 오른 거잖아요.
음, 실적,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지나고 보면 작년 연말에 계속 뭐 이 자리에서도 질문 나왔던 게, 그래도 내년 일, 이, 삼월, 어, 내년 일 큐, 이 큐에 속독한 경기 침체가 올 수가 있다는데 여기서 현금화를 시키고 조금 보수적으로 가다가, 어, 나중에 오월쯤 주식 사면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이 제일 많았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죠?
음,
근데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어, 기업들 실적에 초점을 맞추는 게 어, 앞으로도 이번 남은 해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지수대가 만약에 이천칠백 이상, 피비알 일 배 이상에서 놀고 있으면 계속 약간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어, 시장에 임해야 되는데, 여전히 뭐 이천사백오십이니까요.
네, 네. 음.
여기서 잘 안 빠질 겁니다. 왜 잘 안 빠질 거냐면 이천삼백오십에서 이천이백 사이에서 주식을 너무 많이 파셨어요.
네. 음.
그리고 그 구간에서 인버스, 고버스를 너무 많이 사셨기 때문에 코로나 때도 그랬지만 이번에도 삼월 달에 굉장히 큰 악재가 터졌었잖아요.
예.
에스비비 은행이라든지 크레딧 스위스 그런 대형 악재가 터졌는데 왜 주가가 오히려 삼월 달에 다 플러스가 났어요.
에스비비. 예.
미국 시장, 한국 시장, 코스닥은 플, 어, 플러스 칠 퍼센트나 수익이 났으니까.
네.
예, 그런 걸 보면 지금, 어, 이번에도 오, 유월 달 초까지는 또 통계적으로 보면 조정장이거든요. 제가 뭐 일, 이, 삼월 달은 좀 허를 찌르는 상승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일월, 사월 그리고 삼월 이렇게 장이 좋았다가 오월 달은 보면 거의 오월 달은 조정이 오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월 달에는 조금은, 어, 공격적인 마음도 약간 내려놓고, 어, 지수 바닥은 이천사백 전후로, 어, 언제든지 음, 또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감안을 하고 이번 오월 달을, 어, 좀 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 역시 이 전통적인 주식 격언인 Sell in May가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음, 그렇죠.
사실 이 소위 할로윈 전략, 십일월에 사서 사월에 팔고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좀 주식 비중을 줄여서 가져간다.
네.
뭐 이런 이제 기본 틀을 갖고 가는 전략인데, 말씀하신 대로 에, 미국 주식이야 워낙 역사가 오래됐으니까 이 할로윈 전략이라는 게 좀 어느 정도 통계적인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이 과연 한국 시장에서 이게 통하느냐에 대해서 계속 그 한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신반의 하시는 반응이 있더라고요. 이 지점에서 어, 실제로 이제 체슬리 자문에서는 어떻게 그러면 이 할로윈 전략을 실전 투자에 응용하고 계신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작년에 할로윈 전략 무시했다가 아주 고생했었지 않습니까?
예.
네. 우리 앤드류 <laughs> 이종호 기자랑 같이 Sell in May냐 Stay in May냐, 네, 그거 가지고 하다가 어, 고점 대비 삼, 삼천삼백에서 지금 이천육백오십 와 있는데 여기서 뭐 그 크게 빠지겠나라는 생각으로 Stay in May 했다가 어우, 시장이 이천백삼십사까지 빠졌었어요.
예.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마음고생하고 결국은 뭐 다시 거의 다 올라오긴 했지만, 그러면 이번에도 Sell in May냐라는 부분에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데, 그러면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는 다행히 Sell in May를 잘 하고 나왔었는데 그때는 지수가 삼천백오십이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피비알 거의 일 점 이에서 주식을 팔고 나오다 보니까 중간에 삼천삼백을 살짝 넘기도 했었지만 아, 역시 좀 잘 팔았구나 싶기도 하고요.
네. 음. 음.
그런데 또 이천이십 년 오월 달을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또 주식을 팔면 안 됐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아, 역시, 어, 아주 싼 구간에서는 설사 이게 오월 달이라도 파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애매한 구간이면 아, 오월 달에는 일단 주식을 줄이는 게 맞는데, 어, 지금은 이천사백오십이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빠져봐야 이천사백 밑에서는 강하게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뭐 괜찮을 거다 싶은데, 우리가 최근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코스닥 투자를 되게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신용잔고도 보면 코스닥이 십 조가 넘고 오히려 코스피가 뭐 구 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코스닥을 많이 하시는데, 코스닥이 전형적으로 이 할로윈 전략이 아주 잘 먹혀요.
네.
음. 코스닥 차트 한번 월봉으로 쭉 한번 보세요. 보시면 이천구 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있고 나서 이천구 년 십이월부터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까지 마치 최근에 코스닥 모습하고 거의 똑같아요. 음. 거의 이십 개월 이평선을 뚫었다가 윗꼬리 만들고 지금 떨어져 있는 모습도 똑같고요.
네.
그 이후로도 보면 이천십오 년도에도 코스닥 랠리가 상반기에 있었고, 그 다른 계절도 보시면 어, 코스닥의 일, 이, 삼, 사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코스닥도 그 십일월에, 어, 시월 말에, 어, 할로윈데이 때 주식을 사서 사월 말에 파는 전략으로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 월별로 평균 수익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십오 년 평균을 내보면 코스닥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 안에 십이 개월 중에 일, 이, 삼, 사, 오, 육 등이 다 있어요.
네. 어, 그렇군요. 예.
예, 다 있습니다. 예, 십일월, 십이월, 일, 이, 삼, 사, 뭐, 뭐 일월 달, 그 다음에 사월 좋고, 삼월 좋고, 십일월 좋고, 이런 식으로, 음, 코스닥은 철저하게, 어, 할로윈 전략을 많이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고, 그 강원국 작가도 여기 한번 나왔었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강 작가도 최근에, 어, 사월 말에 주식을 팔았다라고 하는데, 그게 철저하게 그 quant base로 투자를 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이 전략이, 아, 우리나라에서 잘 먹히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전략이 아니고요. 어, 강 작가의 backtesting 결과를 보면 독일에서든 미국에서든 다 먹히던 전략이 음. 한국에서도 먹힐까 했는데 한국에서도 너무 잘 먹히는 거죠.
네.
코스피한테도 잘 먹히지만 특히 코스닥에 잘 먹혔다라는 걸 분명히 우리가 기억하고요. 음. 그래서 어쩌란 말인데, 음. 어쩌란 말이냐면요. 음, 그러면 이천구 년도에도 보면 십이월부터 일, 이, 삼, 사 되게 코스닥이 강했댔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코스닥에 뭐가 주도했을까? 바이오였나? 뭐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는 코스닥을 주도를 했던 게 엘이디였어요.
엘이디.
예, 서울반도체가 예. 당시에 주도주였고요. 그 서울반도체도 보면 짧은 기간에 막 다섯 배씩 오릅니다.
예.
음. 그러면 엘이디하고, 음, 지금 이차전지랑 비슷해 이게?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때 당시는 엘이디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어, 당시에 그 조명시장, 전 세계 조명시장이 삼십 조 정도로, 어, 평가가 됐었는데 이 삼십 조 조명시장을 다 엘이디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네.
뭐 실제로 바뀌었어요.
예. 예.
보면 다 엘이디로 바뀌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다 그렇죠. 예.
신호등도 엘이디고 자동차 헤드램프, 백라이트 전부 다 엘이디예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예측을 했냐면 이렇게 엘이디로 다 바뀌면 거기다가 자동차까지 다 엘이디로 바뀌고 스탠드 뭐 전부 엘이디로 바뀌면 이천이십 년도가 되면 이 엘이디 조명 시장만 백이십팔 조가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백이십팔 조.
네.
예.
네, 한 십일 년 뒤에는 백이십팔 조가 될 거다라고 하면서 기존의 삼십 조짜리 조명 시장도 다 엘이디가 대체를 하지만, 네, 이 엘이디의 규모가 훨씬 더 커지면서 한 백이십팔 조 정도 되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어, 지금 엘이디 조명 시장의 규모가 얼마냐면요, 십오 조예요.
예. 예. 네. 아, 오히려 줄었네요.
네, <laughs> 백이십 달러 정도 돼가지고 십오 조 정도로 엘이디가 그때 당시에는 뭐, 뭐 한 오천억도 안 됐기 때문에 성장을 한 건 맞는데 그때 당시에 기대했던 것만큼 시장이 형성되지는 않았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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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시장이 왜 엘이디 시장이 안 왔을까가 아니고요. 엘이디 시장은 왔는데 그 엘이디의 단가가 경쟁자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단가가 많이 떨어져서 실제로 단가 곱하기 수량은 예상한 만큼 늘었는데 단가가 많이 떨어져서 실제로 시-, 어, 십오 조 정도밖에 안 되는 시장이 됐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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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금 말씀하신 내용을 듣다 보니 이차전지 섹터, 특히 최근 테슬라가 전기차 가격을 공격적으로 인하한 게 되게 데자뷰처럼 느껴지, 겹쳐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뭔, 당연히 이제 지금 현재 전기차랑 이차전지 섹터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이천삼십 년까지는 엄청난 규모로 성장을 할 것이라고 되게 상당히 자신하고 있고, 애널리스트에서도 이제 그 실적에 대한 예상치를 컨센서스 형태로 이제 반영을 계속 pricing 해나가는 단계인데, 그럼 현재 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과거 엘이디처럼 너무 이 Q는 늘지만 P가 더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걸 반영을 제대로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그 부분이 좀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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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이 이차전지 산업이 그동안에 성숙, 고성장을 지나서 이제 성숙 단계에 이르렀다면 과거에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고성장 단계다 보니까 도대체 이, 이 지금의 에이에스피가 더 여기서 다시 리바운드 할 건지 떨어질 건지 모르잖아요.
예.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측하기가 힘든 부분인데, 단지, 어, 이런 고성장 섹터의 주식을 매매할 때는, 어, 약간 그 현재의 에이에스피에 해당되는 톤당 가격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걸 일일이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는데, 어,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데서 양극재 회사에다가 주문을 줄 때 아무래도 원가 연동제로 해서 계약을 맺어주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뭐 리튬 가격 기준으로 했을 때 톤당 뭐 오십일 불 하다가 최근에 다시 삼십일 불 정도까지 떨어지면 당연히 어, 그 구매하는 가격 자체도 원가를 반영해서 바뀔 거고요.
네. 네. 네.
그렇게 바꿈에도 불구하고 와 뭐야 실적이 계속 좋게 나오네. 그러면 정말 뛰어난 이제 기술력과 생산 기술력을 갖고 실적이 나는 것 때문에 그런 걸 꼼꼼하게 챙겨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아니야 떨어질 거야가 아니고, 음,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챙길 필요가 있고, 그걸 누가 먼저 챙겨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투자의 승패가, 어, 좌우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네.